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남부지방 월동배추로 김치를 담았는데요. 한번 보세요. 맛있겠지요? 배추 세 개 담은 한 망을 사다가 했는데 남부지방 월동배추라 그런지 잎도 초록초록하고 얼마나 신선한지 몰라요. 제가 알뜰하게 우거지도 삶았는데요. 훌러덩? 껍질이 벗겨지네요. 배춧잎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여서인지요. 이렇게 배추 바깥쪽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. 제가 이 삶은 우거지의 배추 바깥쪽 껍질을 모두 벗겼습니다. 보드라운 우거지로 변신하고 있습니다. 남부지방에서는 이렇게 음, 노지에서 월동된 배추를 먹을 수 있어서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중부지방이라서 음, 노지에 배추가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초록초록한 배추를 만나서 참 반갑기도 하고 음, 좋은 식재료는 원래 주부를 설레게 하잖아요. 이 우거지로 음, 소고기 좀 넣고 된장국 얼큰하게 끓이면 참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돼지 등뼈로 등뼈 감자탕을 해도 참 맛있겠죠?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나 또 어린아이들이 먹기에도 참 부드러울 것 같아요. 자, 이제 껍질을 한번 살펴볼게요. 껍질을 버리려고 국물을 쭉 짰는데요. 제가 껍질이 질긴지 부드러운지 확인을 한번 해봤답니다. 잡아당기는 껍질마다 절대 끊어지지 않고 얼마나 질겼는지 몰라요. 아주 질긴 껍질이었답니다. 이런 모든 과정을 마치고 보드라운 우거지 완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